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어에서 변화형들이 많이 있죠. 그 변화형은 명사의 복수형 만들 때 s나 es 붙이는 거 있죠. 근데 s나 es를 붙이는 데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그리고 현재를 표현할 때 동사에 s나 es 붙이는 거 있죠. 자, 바로 명사에 s나 es 붙여서 복수형 만드는 것과 동사에 s나 es를 붙여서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현재를 나타낼 때 s나 es 붙이는 형태. 자, 그게 똑같습니다. 자, 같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동사의 과거형이나 과거 분사형, 규칙 변화형일 때요. 보통 ed를 붙여서 바로 과거, 과거형, 과거 분사형 만들죠. 자, 그런 변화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의 성격을 명사나 형용사 등으로 바꿀 때 ing를 붙이죠. 그래서 그 ing 붙이는 원리, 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교급을 만드는 형태가 있잖아요. 비교급, 최상급. 물론 비교급, 최상급을 만들 때는 규칙적으로 바뀌는 게 있고 불규칙적으로 바뀌는 게 있죠. 근데 이제 일단은 규칙적으로 바뀌는 거 ER, EST 붙이는 거 중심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눈에 표 하나로 한눈에 보는 영어의 변화형들입니다. 자, 이 표는 영문법 쏙쏙 영어 쑥쑥이라고 하는, 영문법 쏙쏙 영어 쑥쑥이라고 하는 바로 그 책의 맨 표지 바로 앞쪽에 표지 바로 뒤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나 es를 붙이는 거에는 완전히 다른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명사에 s나 es 붙이는 게 있고 동사에 s나 es를 붙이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 쓰임은 완전히 다르다. 명사에 s나 es를 붙이는 것은 명사가 두 개 이상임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사에 s나 es를 붙이는 것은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현재형일 때 붙인다라고 하는 거. 그런데 붙이는 원리는 똑같아요. 만드는 원리는 보통의 바로 명사 복수형 만들 때 보통 명사에 girl, girls, room, rooms, book, books 보통 s를 이렇게 붙이잖아요. Stomach, stomachs.
그런데 그리고 이제 동사에 s나 s 붙이는 것도 일반적으로 바로 보통 s를 붙이죠. run, runs, take, takes. 자, 그 다음에 love, loves, s만 붙였잖아요. swim, swims. 자, 그런데 es 붙이는 거 보도록 해요. es 붙이는 거에는 자, 명사에도 붙여서, 명사에 붙여서 명사가 두 개 이상 복수. 그 다음에 es 붙여서 뭐 주어가 동사에 붙여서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서 현재형을 표현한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자, 그 붙이는 원리는 똑같다고요. 발음이 끝이, 단어 끝이 스, 즈. 자, 스, 즈, 쉬, 치, 지, 지로 끝날 때 뭐라고요? 스, 시, 치, 지. 자, 수저를 이제 밥을 먹고 테이블에 수저를 딱 놔놨어요. 그러니까 바쁜 엄마도 출근해야 되는데 막 좀 마음이 바빴어요. 그래서 아, 수저 좀 씻지를 바로 발음 그 사투리 할머니군요. 할머니가 발음을 사투리로 말한 거예요. 수저 좀 씻지를 수저 좀 씻치지, 스저, 수저 시치지. 뭐라고요? 수저 좀 씻지, 스즈 시치, 지, 스즈 시치지일 때 뭐 붙인다? 명사든 동사에든 발음의 끝이 스즈 시치지, 스즈 시치로 끝날 때 s가 아니라 es 붙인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합니다. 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 bus로 끝났죠? 그러니까 es, buses, branch, 가지, branches, box, boxes, match, matches, es 붙였죠? Catch, 치로 끝났죠? 자, 여기는 이제 동사입니다만은 catch, 치, 치로 끝났으니까 catches. Fix도 스로 끝났잖아요. 그래서 fixes, wish, wishes. 자, 그 다음에 teach로 끝났죠? teaches. 자, touch로 끝났죠? 바로 touches, brush, brushes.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자음 플러스 y일 때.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고치고 es. 뭐라고요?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고치고 es. 그래서 body, bodies. 자, 그 다음에 century, centuries.
다음 바로 배터리, 자음 플러스 Y잖아요. 자, R이 자음이니까 batteries, company, companies, party, parties, diary, diaries. 됐죠? Dictionary, dictionaries. 자, 그 다음에 history, histories. 자, 그 다음에 memory, memory. 자, Y를 I로 고치고 yes, memories, factory, factories. Energy, 자, 자음 플러스 Y죠. Energies, IS, Y를 I로 고치고 ES. Electricity, electricities. 자, history, histories. 됐죠? 자, 이거는 명사고요. 동사의 자음 플러스 Y, study, 자음 플러스 Y니까 studies, Y를 I로 고치고 yes, studies. Marry, marries. Copy, copies. 됐죠? Copy, copies. 모음 플러스 Y는 뭐예요? Guy, guys. Journey, journeys. 그 다음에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S만 붙여요. Y를 I로 고치지 않아요. Play, plays. 자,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O일 때, 자음 플러스 O일 때는 그냥 S만 붙입니다. 그래서 hero, 아니 ES 붙여요. Sorry, 잘못 말했어요. 자음 플러스 O일 때는 ES, hero, heroes. 자, 명사이고 동사의 go, goes. Go, go, G가 자음이죠. 자음 플러스 O니까 ES. 다만 모음 플러스 O는 주, O, O니까 모음 플러스 O잖아요. 모음 플러스 O일 때는 그냥 S만 붙인다. 그 다음에 F나 FE로 끝날 때 F나 FE를 무엇으로 고치고 V로 고치고 ES. 자, F나 FE를 V로 고치고 ES. 그래서 바로 wife, wives, V로 고치고 ES죠. Thief, 도둑놈, 자, thief, thieves. Leaf, 잎, 잎들, leaves. 그 다음에 calf, 송아지, 송아지들. 그럴 때 calves. 근데 자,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바로 동사에 s나 es 붙이는데 특별한 3인칭 단수형 현재형 있죠? 비동사는 is 다 알죠? have 동사는 has, haves가 아니라 has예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과거형, 과거 분사형 만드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형, 과거 분사형 만들 때 보통 ed를 붙이죠. 그래서 mix, mixed. 그 다음에 guess, guessed, Lock, locked, design, designed, affect, affect, ed 붙였잖아요. 임명하다, appoint, appointed. 그런데 e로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e로 끝날 때는 자, 바로 그냥 e가 있으니까 원래 ed를 붙이는데 e가 앞에 있으면 그냥 d만. 그래서 agree, agreed. Breed, breeded. Declare, declared. 알겠죠? 그 다음에 좀 주의할 거 봐보세요. 자, 자음 플러스 y일 때 아까요. 바로 s나 es 붙이는 명사에 s나 es 붙이거나 동사에 s나 es 붙일 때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s 붙인다고 했지요. 똑같이 ed를 붙일 때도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i로 고치고 ed 붙여요. 그래서 carry, carried, carry, carried. 그 다음에 fly, flied, fly, flied. 그 다음에 fry, 뭐 튀기다 그럴 때요. fry 자음 플러스 y니까 y를 i로 고치고 ed 붙였네요. envy 바로 시기 질투하다, envied 됐죠. 부러워하다. apply 자음 플러스 y니까 y를 i로 고치고 ed 됐죠. 분류하다 그럴 때 classify, classified 자음 플러스 y. 다만 모음 플러스 y는 자, vary, varied도 마찬가지고요. 모음 플러스 y는 destroy 하게 되면 o가 모음이잖아요. 자, 모음 플러스 y일 때는 그냥 ed만 붙인다. 모음 플러스 y는 아까 여기도 똑같았죠. 자, 모음 플러스 y는 바로 그냥 ed만 붙인다. Y로 바꾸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끝 발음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일 때 마지막 자음을 하나 겹친다라고 하는 거. Grab, 잡다, 붙잡다. Grab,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거든요. 마지막 이음절에서. 자, 자음을 하나 더 겹치고 ed 붙였어요. 채팅하다, 바로 chat, t를 하나 겹쳤죠. Chat. 그 다음에 clap, 박수치다, clap, clapped. Stop, stopped 하나 겹치고 ed 붙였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음절에서 액센트가 뒤에 있을 때 commit 이 부분을 강하게 읽죠. Commit 뒷부분에 commit. 그래서 강하게 뒤에를 강하게 읽을 때는 마지막 자음을 하나 겹치고 ed 붙였다. 그래서 commit, committed. 그 다음 refer, 자, refer 액센트, refer. 자, 마지막 자음을 겹치고 ed 붙였다. 됐죠? Refer 마지막 자음 하나 겹쳤다. 그러나 액센트가 이음절일 때 지금 말한 거예요. 액센트가 enter 이 앞에를 강하게 있거든요. enter 그럴 때는 앞에 액센트가 있을 때 앞에를 강하게 읽을 때는 그냥 겹친다 안 겹친다 안 겹치고 그냥 ed만 붙였다 그런 말이에요. Enter니까 n 앞에를 강하게 읽는 거예요. Entered.
Offer, offered. 알겠죠? Visit, visited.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냐면 ing 붙이는 거. 자, 동사를 명사. 보통 동명사라고 하죠. 명사로 바꾸거나 형용사 역할을 하는 현재 분사로 바꿀 때 ing 붙이잖아요. 자, ing 붙이는 원리. 보통은 ing 붙인다. 그래서 stay 머무른다. 그럴 때 staying, wear 입다. 바로 wearing 이렇게 ing. Run, running, ing 붙였죠. Playing, playing. Ing만. Enjoy, enjoying, finish, finishing. 그런데 e로 끝나면 e를 빼고 ing. 그래서 e를 빼고 e를 제거하고 없애고 ing. 그래서 coming 할 때 e가 있으니까 e를 빼고 coming ing 붙였죠. Give, 자 e가 있으니 e를 빼고 giving. Choose e를 빼고 choosing 선택하는 거. Driving, 자 e로 끝날 때는 e를 빼고 ing 붙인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일 때 한번 일음절에서 마지막 자음을 겹쳤잖아요. 여기도 똑같아요. cut, 이게 단모 일음절인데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거든요. 그럴 때 cut 마지막 자음을 겹쳐서 cutting, put, putting. 자, 발음 기호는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이 이야기는 발음에서 좀 배워야 돼요. Commit 액센트가 뒤에 있어요. 이음절인데 액센트가 뒤에 있을 때는 마지막 자음 겹쳐서 committing 하나 t를 겹쳐줬죠. 그 다음에 refer 액센트가 뒤에 있어요. 뒤에 있으니까 하나 겹치고 ing 했어요. 그 다음에 바로 enter 이음절에서 앞에 액센트가 있는 경우에는 enter 앞에 액센트가 있죠. enter 그럴 때는 ing만 entering. Offer 제공하다 offer in 앞에가 있어요. 그래서 ing만 붙였어요. Visit 앞에가 강세 액센트가 앞에를 강하게 읽어요. 그럴 때는 ing만 붙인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비교급 최상급 만들 때 ER, EST를 붙이잖아요. 비교급 할 때는 ER, 최상급 붙일 때 만들 때는 EST. 물론 이음절 이상 또는 삼음절일 때 이음절어 중에서 바로 일부를 빼고 삼음절이나 이음절의 일부를 만들 때는 앞에다 모음어도 붙이는 경우는 좀 다른 거고요. 자, 여기서는 ER, EST 붙여서 비교급 최상급 만드는 방법 보도록 할게요. 자, small 일음절이잖아요. 그러면 ER 붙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ER 더 적은 smaller, smallest EST 붙이면 돼요. Strict 엄격한, 더 엄격한 stricter, strictest. Understand?
Brighter, brightest. 됐죠? 더 밝은, 가장 밝은. 그 다음에 이음절어 중에서 오이야, 오이야, 이, 오이야, y로 끝날 때. 자, er, est 붙입니다. 이음절어인데 오나 er. 그 다음에 y로 끝날 때. 그래서 narrow, narrower. 그 다음에 narrowest, est 그대로 붙였죠. Clever, cleverer, cleverest. Er이나 OW, O, O, ER이나 Y, EG. 자, 여기도 EG인데 자음 플러스 Y잖아요. 그러면 Y를 I로 고치는 거 아까 바로 무엇, 뭐예요? ing나 ed 붙일 때 하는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EG, Y를 I로 고치고 EG, Y를 I로 고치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easy, easiest, early 역시 Y를 I로 고쳤죠. Easy, earlier, earliest. 그 다음에 명사 ly인 형용사는 IER. 그래서 바로 friendly. 자, 명사에 ly 붙어가지고 형용사. 그래서 friendly, friendlier, y를 i로 고쳤네요. Friendlier, friendliest. Lovely, lovelier, loveliest. Y를 i로 고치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e로 끝나는 경우는 그냥 e가 있으니까 R, R과 st만 붙여서 larger, large, larger, largest. Brave e로 끝났으니까 R만 붙여서 braver, bravest. Severe, severer, severest. 됐죠? Polite, politer, politest. 알겠죠? 자음 플러스 y로 끝날 때, 자, y를 i로 고친다라고 이미 말했죠. Easy, easier, easiest. 그 다음에 heavy, heavier, heaviest. Hungry, hungrier, y를 i로 고치고 hungry, hungriest. Healthy, healthier, healthiest. Understand? Noisy, noisier, noisiest. Scary, y를 i로 고치고 scarier, scariest. 알겠죠? 끝발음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인 경우에 바로 마지막 자음 겹치는 거 역시 똑같아요. 그래서 바로 big, I, big 하나 더 겹쳤죠. Big, bigger, biggest. Fat, fatter, fattest. Thin, thinner, thinnest. 됐죠? Slim, slimmer, slimmest. 자, 그 다음에 뭐를, 자, 이음절 중에서 O나 ER이나 Y로 끝나는 거 제외한 나머지 이음절은 그냥 ER, EST를 붙이는 게 아니고 앞에다가 more나 바로 more를 붙이는 거예요. More. 최상급 때는 most를. 그래서 foolish, more foolish, most foolish. Careful, more careful, more careful, most careful. 됐죠? More careful, most careful.
그 다음에 3음절 이상은 무조건 more, most 붙이는 거예요. Similar, more similar, most similar. Comfortable, more comfortable, most comfortable. Wonderful, more wonderful, most wonderful. 3음절 이상은 그냥 more, most. 자, 형용사 ly형인 부사는 그냥 more를 보통 붙여요. Easily, more easily. 그 다음에 most easily. 아까 형용사일 때는 뭐를 붙인다고 그랬어요? 형용사일 때는 여기 명사에 ly 붙어가지고 형용사일 때는 보통 바로 erest 붙이는데, 그러니까 friendly, friendlier, friendliest. Lovely, 이거 형용사니까 그래요. Lovely, lovelier, loveliest. 그런데 부사일 때는 앞에 more를 붙여가지고 바로 easily 쉽게, more easily 더 쉽게, most easily, quickly, more quickly, most quickly, fluently, more fluently, most fluently. 알겠죠? 물론 이 불규칙적 그 비교급 최상급 만들 때 불규칙적으로 변화하는 거 이런 것들은 예외적인 거죠. 바로 good과 well의 비교급은 better, best, bad, ill의 비교급은 worse, worst, old, older, oldest. 자, elder, eldest, late, later, last. 자, 순서를 나타낼 때는 LATTT를 하나 더 겹칩니다. 그 다음에 latest. 거리를 말할 때는 더 먼 거리 할 때는 farther distance, farther, far, THER을 붙이죠. 그 다음에 farthest. 그 다음에 further, furthest 됐죠. 그 다음에 much와 many와 much의 비교급은 more, most. 그래서 더 많이, 가장 많이 그런 말이에요. Little은 작은 그런 말이에요. 작은, 그래서 little, less, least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에 자, 이 과거형, 과거 분사형 만드는 거 EREST 붙인다고 했지만 불규칙적 변화하는 것은 알죠, 여러분. 이렇게 커커커 이런 것들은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과거, 과거 분사가 원형하고 똑같은 것도 있고, run, ran, run 자, 이렇게 바뀌는 것도 있고, shine, shone, shone. 자, 그 다음에 begin, began, begun 완전히 각각 다른 게 있습니다. 자, ing 붙이는데 좀 예외적인 거 체크합시다. I로 끝나는 것. 단어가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Lie 거짓말하다, 눕다 그럴 때 lying. I로 끝날 때는 뭐로? Y로 바꾸고 ing 뭐라고요? Y로 바꾸고 ing. Lie, lying. Tie, tying. Y를 I로 고치고 자, tying. 그 다음에 die.
자, I로 고치고 I를 Y로 고치고 ing, dying. 자, 이와 같은 무엇, 영어에서 그 변화형들, 자, 변화형들을 한 표 하나로 정리해 봤습니다. 이 표들은 아까 말씀드렸지요. 영문법 쏙쏙, 영어 쑥쑥, 땅편, 하늘편, 바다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빠이빠이.